김수환 추기경의 깨달음. 자신이 일 등이라고 생각한다면 먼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지구별에 놀러온 여행객들이라는 사실 말이죠. 이곳에서 소풍을 끝내는 날, 먼 길을 떠나야 합니다. 여행이 즐거우려면 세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하죠. 첫째, 짐이 가벼워야 합니다. 둘째, 동행자가 좋아야 합니다. 셋째, 돌아갈 집이 있어야 하죠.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여기 사는 동안 잠시 빌려 쓰는 것이죠. 여행 간 호텔에서의 치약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죽는 줄을 알아야 올바르게 살 수 있는데 죽음에 대해 분명히 알고 있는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사람은 분명히 죽는다. 둘째, 나 혼자서 죽는다는 것. 셋째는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에 대해 모르는 것 세 가지가 있죠. 첫째, 언제 죽을지 모른다. 둘째, 어디서 죽을지 모른다. 셋째, 어떻게 죽을지 모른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모르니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태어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하지만 죽는 방법은 천차만별이죠. 그래서 인간의 평가는 태어나는 것보다 죽는 것으로 결정됩니다. 내가 세상에 올 땐 나는 울었고 내 주위의 모든 이들은 웃었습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나갈 땐 모든 사람들이 아쉬워 우는 가운데 나는 웃으며 홀홀이 떠나가도록 합시다. 사는 동안 행복하십시오. 김수환 추기경의 깨달음이었습니다.